반갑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주관하는 취업성공 패키지 민간위탁기관 주식회사 소암입니다. 취업성공 패키지 사업은 기존의 다양한 고용지원 사업과 달리 지원 대상자에 대한 개인별 관리를 원칙으로 개인별로 특화된 취업지원 경로 설정과 함께 지원 대상자 개개인에게 차별화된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많은 취업준비생들과 창업준비생들의 고민, 소암과 함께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취업을 간절히 원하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서비스를 제공한 결과 이렇게 K-tag 인증업체로 선정되는 쾌거를 이룬 것 같습니다. 취업준비생들의 간절한 마음 못지않게 저희 직원들 모두 한마음으로 취업 성공을 돕고 있습니다. K-tag 인증업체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앞으로도 진심을 담아 정성껏 상담하며 취업, 창업 성사까지 이뤄낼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암 화이팅!